안녕하세요. 박정후의 생물도감입니다. 오늘은 몇 가지의 바다 생물을 데려왔습니다.
<laughs> 또 기다려.
네.
나도 볼 거야.
어떤 생물인가요? 한 마리씩 소개 좀 시켜주세요.
여러분, 내 건 잘 있나 한번
꽃게랑 가리비랑 웅치조개랑 그리고 낙지랑 새우를 데려왔습니다.
네, 한 마리씩 소개 좀 시켜주세요.
네, 바지락도 데려왔습니다.
네.
일단
무서운 애들은 다 이렇게 집어올 거야.
얘는 암컷 꽃게입니다.
암컷인지 어떻게 하나요?
얘 보면요.
아, 배를 보면 어떻게 생겼나요?
얘를 보면 넓적하게 생긴 게 암컷입니다.
아, 그렇군요.
<laughs> 얜 조금 힘이 없으니까 얘 번쩍하고 들어도 되겠다.
아, 네. 암컷 꽃게군요. 네, 다음은요?
다음은 수컷 꽃게입니다.
수컷 꽃게요?
수컷. 수컷이요. 얘는 암컷이었고, 아우, 수컷이 좀 있습니다.
아휴, 힘들다. 아휴, 아 무겁다.
수컷이 좀 있습니다.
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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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지락.
수컷 한 마리가 있습니다. 하지만 얘는 성격이 아주 위기래요. 아주 무섭다는 거죠.
아, 꺼냈다. 도저히 못 꺼내는데. 아, 도저히 못 꺼냈는데.
네, 다음은요?
이거 새우 얘가 잡았다. 새우 먹으려나 봐.
뒤집어 놓으면 이렇게 난리가 나요.
아, 그래요?
네, 수컷이에요.
네.
수컷이에요. 일어나라.
난 너를 잡으려고 했던 거야. 너, 바로 너.
낙지!
바로 낙지.
그 다음은 가리비입니다.
난 낙지를 낚시하려고 했던 거야.
네.
낙지야, 숨지 말고 난데 잡혀.
가리비가 많이 있습니다.
아, 네.
또 있나?
됐어.
또 있다.
새우랑 같이 잡혔네. 얘라도 그냥 가져가야 되겠다. 하나.
5마리입니다.
얘라도 하나 가져가야 되겠다. 됐다. 얘는 제가 됐다.
네, 다음은요?
필요 없네.
응?
이거 필요 없니?
뭐?
이거.
아니? 필요.
빨리 넣어. 죽는다.
응?
그 다음 말이에요.
네.
다음은 역시 빠질 수 없는 웅치조개입니다.
아, 웅피조개.
아까 나왔었는데 움키조개.
제일 큰 웅치조개는 진짜
여기 잡혀있는 움키조개.
안 돼.
뭉키조개입니다.
네.
낙지야.
가리비랑 대비해서 진짜 큽니다.
아이고, 낙지 안 돼.
아, 그러네요.
한번 비교해보시죠.
낙지 안 돼. 낙지 안 돼. 낙지 안 된다고. 내 통, 안 돼. 낙지야.
제일 큰 조개입니다.
아, 그러네요.
다음은
네.
얘 계속 숨어.
바지락입니다.
낙지는 쏙쏙 잘 숨어.
바지락은 한 마리밖에 없어서요.
네.
일단 바지락은 껍질이 보다시피 멋있고 단단하고 검은색이에요.
네.
다음도 소개해드리죠.
그 다음에 낚시할 거는 얘다. 잡기 힘들었던 앤데 잡히기 엄청 힘들어. 얜.
이제 모두 다 꺼내보겠습니다.
그러니까 잡혔네. 얘도 하나 잡혔고, 이 조개도 하나 잡혔고, 이 조개도 하나 잡혔고, 얘, 이 조개 두 개, 세 개 잡혔고, 이 조개 가리비 하나, 둘,
네.
뭉키조개가 너무 큽니다.
하나, 하나, 둘, 셋, 넷, 네 개
네.
한번 다 넣어보기 위해서는 꽃게를 먼저 넣어야겠습니다.
잡혔고, 꽃게 하나 잡혔고, 낙지 하나 잡혔고, 얘 움직인다! 이모, 얘 보세요. 슬슬 움직여요, 슬슬.
엄마!
마비가 풀렸나봐.
수컷 꽃게 집게 떨어졌다.
자, 이제 마무리해주세요. 집게, 집게.
연승이가 나와야 되는데.
빨리 초대해주세요.
오늘은 연승 박사님이 나올 겁니다. 연승 박사님!
네!
네, 안녕하세요.
친구들은 많이 갖고 나와주세요.
네, 이거 다 갖고 왔어요.
생물도감을 많이 찍기 위해선 저런 많은 게 필요합니다.
네, 그건 뭔가요?
다 제가 잡아온 겁니다.
맞아요.
아, 정말요?
제가 이 집게로 다 낚시한 겁니다.
맞아요.
네.
여기 다 낚시한 거예요.
네.
보여, 바다 같죠?
네.
여기서 수족관을 만든 이 수족관을 한 거예요.
웅키조개가 꽃게랑 싸움을 하고 있었나? 응? 왜 이렇게 돼 있지? 웅키조개가 꽃게 다리를 물었어.
낙지는 그냥 넣어 놔야 되겠다.
아, 꽃게 다리 하나 또 웅키조개한테 뺏겼다.
아, 그래요? 네. 예, 알겠습니다. 여기 해산물도 잘 봤고요. 이제 마무리 인사해 주세요.
안 돼, 안 돼.
웅키조개.
얘가 알려줘야 돼.
이제는 인사 하셔야 돼요. 이제 용량이 너무 많아서.
우와, 여기 안에 이렇게 생겼습니다. 가리비 안에요. 아주 잠깐 사이에 봤어요.
네. 네. 네, 이제 마무리 인사해 주세요.
이상 박정우와 양승희의
이렇게 잠깐만 보세요.
박정우와 양승희의 생물도감이었습니다.
죄송합니다. 얘 죽었어.
안녕.
얘 죽었어요.
네, 안녕.
어?